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일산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제가요, 오늘은, 네, 수정과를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이렇게, 네, 생강을 좀 이렇게 사가지고 왔네요. 네, 생강하고, 네, 계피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옛날에는, 네, 여름에 이렇게 더워지고 그러면 시원한 음료로 뭐 별도로 뭐 이렇게 사- 많이 사 먹는 게 아니고, 네, 요즘처럼 많이 사 먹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 네, 언제나 식혜하고 수정과를 만들어서 집에다 비치해 놓고, 네, 가족들하고 같이 음, 갈증이 날 때는 어, 마시곤 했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네, 날도 따뜻해지고 저 운동을 갔다 오는데 목이 좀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수정과를 만들려고 제가, 네, 생강을 좀 사가지고 왔네요. 자, 이 생강을 좀, 네, 까가지고, 네, 제가 수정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생강을 이제 이렇게 다 깠어요. 네, 생강이 엄청 크죠? 네, 엄청 크네요. 이게 우리나라 생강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엄청 커요. 아, 네. 까기는 좋은데요. 어, 생강 냄새도 진하게 나긴 하는데요. <laughs> 생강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계피를, 이게 계피나무죠. 네, 계피나무를 이렇게 좀 준비를 씻어서 준비를 할게요. 네, 이 계피는 네, 이렇게 계피를 같이 넣고 네, 끓이면, 네, 맛있는 차가 되겠죠. 네, 너무 커서 제가 이렇게 잘게 잘게, 네, 부셨어요. 아우, 아, 안 부서지네요. 자, 이제 계피나무를 붓고요. 자, 물을 좀 부을게요. 자, 이렇게 생강을, 네, 편을 썰어 가지고 넣을게요. 네, 이렇게 생강을 썰은 생강을, 네, 이렇게 넣었어요. 네, 계피하고 썰은 생강하고, 네, 이렇게 넣어서, 네, 물을 좀, 네, 물을 좀 이렇게 보충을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푹 끓일게요. 네, 네, 이렇게 계피하고, 네, 계피하고 생강하고 넣고, 네, 푹 달여줄게요. 네, 네, 생강이 끓는 동안에 저는 이제 또, 어, 수정과에 들어갈 부재료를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건 꽃감이에요. 네, 꽃감 선물로 받은 꽃감인데, 네, 이렇게 이때 이렇게 쓰면은 꽃감 별로 먹을 일이 별로 없는데, 네, 이렇게 이때 쓰면은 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해뒀어요. 네, 네, 이렇게 조금 쪼그라졌죠. 그럼 요거를 이렇게 손질을 해서, 네, 손질을 해가지고 꼭지를 따서, 네, 네, 요것도 네, 요렇게 깨끗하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것도 네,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네, 반을 갈라줄게요. 네, 이렇게 갈라줄게요. 네, 이렇게, 네, 깨끗하네요. 깨끗하. 네, 혹시 씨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먹기 나중에 씹어서 먹을 때 씨가 씹히면은 좀 불편하겠죠? 자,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뒀으면, 네, 제가 이제 이렇게 호두를 좀 준비를 했어요. 네, 호두를. 자, 호두를 네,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호두에 이렇게 깍쟁이가 속에 이렇게 끼어 있어요. 네, 요거는 네, 이렇게 좀 제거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네, 깍쟁이는 <laughs> 네, 요, 어, 네, 속 껍질이죠. 네, 요런 거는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잘 살펴보셔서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잘, 네, 요 호두를, 네, 요 -, 곶감에 이렇게 싸줄게요. 네, 이렇게, 네, 돌돌 김밥 말듯이 이렇게 돌돌돌돌 싸줄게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짜게도 괜찮겠어요? 네, 이렇게. 네, 속껍데기를 이렇게 잘 안 빠지니까 이렇게 쪼갰어요. 그리고 다시 맞추면 되죠, 모양은. 네, 다시 한번 맞춰 볼게요. 네, 부스러진 호두는 다시 맞출게요. 자, 요렇게요. 네, 요렇게, 네. 네, 요렇게 다시 맞췄어요. 원통으로. 그러면 요거를 또 이렇게, 네, 또 김밥으로 이렇게 김밥처럼.
네, 이렇게 말아줄게요. 네, 호두를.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맥주 안주로도 좋죠. 네, 와인 안주로, 뭐 술 안주로도, 네, 간단한 음, 와인 안주 같은 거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옆에서는 네, 이렇게 잘 끓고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잘 우러나고 있죠. 네, 이렇게 팔팔팔팔, 네, 조금, 네, 달, 달, 달궈준다 그래야 되나요? 네, 조금 오래 끓일게요. 이 썰어서 모양을 한번 잡아줘 볼게요. 네. 네, 이렇게 모양을, 네, 이렇게 이쁘게 됐어요. 네. 네, 이제 부재료는, 네, 아, 수정과에 들어갈 부재료를 이렇게 저는 준비를 했어요. 네, 부재료는, 네, 이 곶감을 이렇게, 네, 예쁘게 꽃 모양으로, 네, 호두를 넣어서 만들었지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흑설탕을, 네, 흑설탕을 또 이렇게 좀 준비를 했어요. 네, 흑설탕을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잣을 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네, 잣도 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부재료는 네, 요, 좀 더 넣고 싶으면 대추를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대추는 저도, 어, 네, 있기는 있는데, 오늘은 대추를 넣지 않으려고요. 네, 그냥 이렇게, 음, 잣하고 꽃감만 넣을 거예요. <laughs> 네, 그래야 조금 좀 깔끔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 아, 네, 그래, 그래서 저는 요것만 준비를 했어요. 네, 이렇게 이제 네, 한 시간 정도 끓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 시간 정도 끓였으면 네, 체에 받칠게요. 자, 이제 이렇게 체에 좀 걸를게요. 자, 이렇게 체에 걸렀어요. 네, 이렇게 네, 생강물이 네, 생강물이 전부 이렇게 이제 걸러졌으면 여기에 제가 네, 이 흑설탕을 좀 풀게요. 네, 흑설탕을 여기다가 네, 이렇게 타줘야 돼요. 네, 이렇게 흑설탕을 부어줄게요.
네. 네, 흑설탕을 이렇게 부어서 다 녹여줬어요. 그러면 네, 겨울에는 뜨겁게 해서 드셔도 좋지만, 네, 이렇게 여름에나 이렇게 따뜻한 날에는 시원하게 얼음을 동동 띄워서, 네, 그렇게 먹어도 좋아요. 자, 그러면, 네, 요 그릇에다가 제가, 네, 요거를 수정과를 한번, 네, 이렇게 담아 볼게요. 네, 이렇게, 네, 곶감을 하나 이렇게 놓고요. 네, 곶감을 이렇게 하나 놓고요. 자, 잣을, 네, 이렇게 <laughs> 네, 하나 더 넣고, 네, 이렇게 제가, 어, 잣을 좀 이렇게 둥둥 띄워봤어요. 네, 이렇게, 네, 어떠세요? 네, 수정과. 네, 여름에는 얼음을, 네, 얼음을 좀 동동 띄워서 드셔도 좋겠어요. 네, 여름에는 이렇게 끓여뒀다가, 음, 이렇게 준비를 통에다가, 네, 이렇게 통에다가 준비를 조금씩 해서 뒀다가요. 네, 이렇게, 네, 누가 오든지 식구들이 이렇게 퇴근하고 오면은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시원한 얼음을 띄워서 수정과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곶감도 네, 이렇게 통에다 네, 이렇게 넣어서 냉동실에다가 네, 이렇게 보관을 해 둘게요. 네, 이것도 냉동실에다가 보관을 하고요. 네, 이 잣도 네, 이렇게 통에다 넣어서 냉동실에다가 네, 보관을 했다가 네, 먹을 때마다 수정과 먹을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넣어서 네, 먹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시원한 음료, 건강한 음료 드시고 건강하세요.